그런 기술이 있어요?
유혹하는 기술. 유혹하는 기술.
유혹하는 기술.
원래 별명 써니텐.
또 번호 하나만 좀.
꼭 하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야호!
혹시 오늘 어떤 거 하시는지 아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몰라요. <laughs>
알고 계신 거예요?
오늘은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내가 쓰는 프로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쓰는 프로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석유화학 사업본부 상품기획팀 이윤석 선임입니다. 전공이 항공우주공학인데요. 상품기획 직무 자체가 어떤 영역이든 포괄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품기획팀 업무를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CTO 선행상품기획 2팀 김아라 책임입니다. 제가 기계공학을 전공을 했고 이전에는 제품 개발을 하는 업무를 진행을 했었는데 기계공학적인 관점에서 화학에서 볼 수 없는 시선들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첨단소재사업본부 엔지니어링 소재 상품기획팀 김선영 책임입니다. 제 전공은 전기공학이고 화학회사에서 전기공학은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다른 시선으로 상품을 기획을 해본다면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하는 나, 이 캐릭터를 닮았다. 저는 아기 공룡 둘리의 도우너를 떠올려 보았는데요. CTO 선행상품기획팀이 미래 관점에서 시장의 트렌드를 읽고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기 공룡 둘리에 나오는 도우너가 바이올린을 타고 미래로 시간여행을 하는 모습들이 있는데 저희가 그런 식으로 시간여행을 해서 미래에 대한 것들을 예견하고 인사이트를 제공해야 되기 때문에 도우너라는 캐릭터를 선정해 보았고, 이 도우너라는 캐릭터가 외계인이거든요. 근데 고길동과 둘리와 또치와 함께 이렇게 더불어 살아가려고 정착하는 모습을 보고 제 모습과 좀 닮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닥터 스트레인지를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닥터 스트레인지가 극 중에서 계속 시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석유화학이라는 자체가 신제품, 신사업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고자 한다고 하면 계속 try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계속 뭔가 안 되는 부분도 될 수 있도록 시도하는 부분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의 진우 캐릭터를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이라는 유명한 웹툰이 있는데 주인공이 원래 최약체에서 최고 등급까지 성장하는 스토리인데 제가 입사를 해서 반년 만에 저희 소재 사업부의 제품군을 파악을 했고 또 나아가서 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수준까지 왔기 때문에 이 캐릭터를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2021년 한 해 동안 나의 업무를 설명하는 한 단어는?
저는 삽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석유화학 제품 자체가 한 100년 정도 넘게 이미 제품이 나와 있잖아요. 신사업, 신제품에 대한 부분을 고민하기가 진짜 어려웠어요. 여기저기 어떤 영역이든 어떤 제품이든 정말 많이 찾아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한 해 동안 정말 탄탄하게 기반을 다졌다고 하면 내년도에는 이 밭에 진짜 멋진 꽃 한 송이 피울 수 있도록 노력해 볼 생각입니다.
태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예전 이름이 써니였고 입사해서 첫 업무가 태양광 관련 업무이기 때문에 이번 한 해 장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저로서는 나의 업무는 태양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써니라는 이름 자체가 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 네, 되게 밝고.
네, 밝아서. 원래 별명 써니텐. <laughs> 아닌가?
상품기획의 정석 저자가 된다면 가장 넣고 싶은 항목으로 깡 또는 배짱이라고 생각합니다. 기획의 본질적인 목표인 고객과 미팅을 하기 위해서도 깡다구 이씨 고객을 만나봐야 되는 거고, 신제품을 기획하는 데 있어서 배짱이 없다고 하면, 이 깡다구가 없다고 하면 추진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깡이 가장 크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획의 본질적인 목표라는 항목을 넣고 싶어요. 일단 제가 만약에 저자가 되면 기획의 본질적인 목표는 고객인데 고객이 없이는 우리 사업체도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고, 더 나아가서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지 항상 물음을 갖고 사고하는 것을 강조하는 항목으로 넣고 싶습니다.
저는 두 가지 항목을 넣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는 트렌드를 읽는 통찰력입니다. 두 번째로는 고객을 유혹하는 기술입니다.
그런 기술이 있어요?
유혹하는 기술, 유혹하는 기술.
유혹하는 기술. 고객들과 인터뷰를 하러 다니면 표면적인 니즈만 이야기해 줄 때도 있고 그게 실질적인 니즈가 아닐 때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고객의 진짜 속마음이 무엇인지, 본질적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고객을 얼마나 잘 유혹할 수 있는지에 대한 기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만약 일에 관련된 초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어떤 능력을 갖고 싶나요? 훔쳐보기라는 초능력을 좀 갖고 싶습니다. 고객의 마음을 좀 더 많이 훔쳐보고 싶어요. 고객이 정말 원하는 부분을 조금 더 훔쳐볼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하면 신사업 또는 신제품을 좀 기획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예지력을 갖고 싶습니다.
로또인가요? 로또 맞출 수 있는 예지력 이런 건가요?
<laughs> 그런 부분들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겠죠? 꼭 갖고 싶네요.
<laughs> CTO 선행상품기획팀은 조금 더 앞단에서 기술이나 트렌드를 읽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미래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를 알아야 하고 자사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한 적합성을 판단하고 사업성을 판단해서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그런 업무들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지력을 가지고 미래를 좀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순간이동 능력을 갖고 싶어요.
평소에도 갖고 싶은 능력인 것 같은데요.
순간이동을 왜 갖고 싶냐면 저희가 업무적으로 고객을 방문을 하거나 고객의 니즈에 맞게 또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연구소나 공장을 가야 되는데 제가 조금 순간이동에 대한 능력이 있다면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발로 뛰는 기획 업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순간이동에 대한 능력을 갖고 싶습니다.
앞으로 10년 후 내 목표는?
제가 뽑은 신조어는 알아서 잘 깔끔하고 딱 센스 있게. 오. <laughs> 힘이 세. 알잘딱깔센 sustainability 신제품 기획이라고 했는데 제 10년 뒤는 알잘딱깔센 화학회사에 매우 프로페셔널하게 적응을 할 거고 ESG 경영에 맞춰서 sustainability한 신제품을 기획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뽑은 신조어는 무야호인데요. 10년 뒤 내 목표는 제 이름으로 된 신제품으로 보너스 두둑히 무야호! 입니다. 네. 상품기획의 궁극적인 목표는 내 아이를 낳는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이름으로 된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제품이 나와서 보너스 두둑하게 받고 지금의 위치에서보다 더 높은 위치로 갈 수 있다. 그 정상에서 좀 무야호를 좀 외치고 싶은 게 제 10년 뒤 목표입니다.
응원합니다. <laughs> 네. 누구든지 저희가 오늘 이야기한 것들에 대해서 상품 기획에서 필요한 것들을 잘 노력을 하고 준비를 하신다면 저희와 함께 일하는 것은 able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상품기획에 오셔서 기발한 아이디어를 통해서 내 이름으로 된 신제품 상품기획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와 같이 전공이 다 다른 사람들도 상품기획 업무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전공에 얽매이지 않고 적극적으로 도전을 하셔서 상품기획팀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